나만 떨어질 수 없지. 다 떨어져라! 다 떨어져라! 여기도 끝났다. 시간 없다 이제. 꼬레테니도 끝났네. 얌얌님은 떨어졌나? 떨어졌네. 신고하고 있네. 골드 2 끝났네. 다 떨어져라. 어? 더 없어? 더 없어? 더? 야, F 없어? 어? 끝났어? <laughs> 내 거 왜 패배 떠 있어? 박시결? 누가 봐도 떨어졌잖아 이러면.
우린 떨어질 것을 알면서도 더 높은 곳으로만 날았지.
아니 내가요 4개월 전에 다이아 1 100점을 가가지고 마스터 승격전을 했는데 왜 이걸 못 올라가냐.
편의점으로 다. 그동안 고생 많았고, 당.
이게 보이냐? 어, 최고 점수 보이냐? 다이아 1 100점. <laughs> 다이아를 못 가냐 어떻게 다이아를. 내가 다이아 1 100점을 반년 전에 이걸 왜 못 올라가요?
형 어떻게 된 거야? 형 플레 간 거야?
그래! 플랫 승급했다고 생각하면 빡치네 씨발. 그것도 빡치네. 왜 플랫 승급에 내가 행복해야 하냐.
풀다.
아! 어?
마풀딱 마풀딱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.
야! 어? 맥주가 리필돼 있더라. 다이아 6 승급을 축하하며 다른 용무 중이 다 다른 용무 중이야. 전화할 수도 없어. 다른 용무 중인데 과감하게 전화 건다. 전화 안 받는다. 전화 안 받는다. 나 전화 안 받는다. 전화 안 받는다. 잠깐만. 매도 게임 중인데? 괜찮아. 매도는 롤을 전화통화하면서 할 수 있어. 매도야!
아니 이게 누구십니까?
매도야!
2승 2패 3위 쓰디쓴 잔을 맛봤다는 마재 아니십니까?
매도야! 다이아를 못 갔다! 내가 다이아 5를 못 갔다. 다이아 5를. 내가 다이아 5를 못 갔다.
아이고 그 뭐 세기말이 그렇죠. 저는 일찍 포기했습니다.
아, 그래서 본캐 어디 갔습니까?
아, 저 다이아 2에서 이제 머물렀습니다. 아, 저는 부부캐 이제 다이아 찍으려다가 이제 아, 뭐 3일 남았는데 다이아 찍을 수 있겠지 한 이틀 동안 했는데 아, 거기 사람 살 곳이 <laughs> 아니더라고요.
네. 아니, 맞죠. 그렇죠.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요. 네, 알았어요. 고마워요. 즐게 마세요.
냉냉.
아, 쟨 다이아 2 같대. 안녕하세요. 다이아 6 79점 마이콜입니다. 다이아 6이에요. 무시하지 마십시오. 죽여버린다.
오케이.
네, 알았어요. 고마워요. 즐게 마세요.
냉냉. 아, 여기서 플레 냄새.
형 근데 테두리가 왜 그래? 물음표. 형 그렇게 잘 한다는 소리가
여보세요?
플레 냄새 풍기러 왔습니다.
더 개웃겨.
여보세요?
플레 냄새입니다.
여보세요?
플레.
마이크.
도망갔다. 뭐야, 카톡에 선물 보냈다고? 잠깐만. 아닌데? 카톡에 선물이 없는데? 아, 아니구나. 왔나? 아닌데? 없어. 카톡에 선물 온 게 틀딱 축하해. 이 개새끼가. 욕을 하면 안 되고 다이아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빨면 안 돼. 모든 것은 그냥 내가 잘하면은 이겨. 게임은 확실히. 롤 할 때.
아무리 합리화해도 1년 동안 풀딱다리 테두리를 아래 아래 위 위아래는 패배.
이제 데코다나 이제. 하지 말고 풀딱단 하자.
자라.
나
이제 슬슬 집에 계신 매니저분 오셔야 할 것 같은데요. 아이참, 형 진짜 밑에서 올라올 것 같아. 갱 조심해. 아 근데 사실 나도 정글러야.
올라오면 사과하지 뭐.
다이아 6 축하해 히히으. 형 이건 아니야. 이건 레전드가 아니야. 그냥 흑역사야.
야.
어느 깊은 가을밤 잠에서 깨어난 제자가 울고 있었다. 그 모습을 본 스승이 기이하게 여겨 제자에게 물었다. 무서운 꿈을 꾸었느냐? 아닙니다. 슬픈 꿈을 꾸었느냐? 아닙니다. 달콤한 꿈을 꾸었습니다. 그런데 왜 그리 슬피 우느냐? 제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아내며 나지막히 말했다. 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.